서울의 동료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드디어 서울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입니다. 서울, 그 이름만으로 과거, 현재, 미래의 대한민국을 상징합니다. 자기 손으로 땀 흘려서 일하고 공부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생활인들의 도시이자 세계인들이 부러워하는 도시입니다. 그만큼 서울 시민들은 서울에 대한 자부심과 사랑이 큽니다. 지난 국회의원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서울의 대부분의 지역구를 가져갔습니다. 정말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다 가져갔죠. 그러다 보니 상식적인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 저런 사람이 국회의원 계속하지 할 만큼 자질과 주권자 국민에 대한 태도가 심각하게 나쁜 분들도 개딸 전체주의와 야합하거나 운동권 인맥 하나뿐인 사람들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국회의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용기와 헌신으로 대오각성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들이 앞으로 사 년 더 국회의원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서울 시민들을 부끄럽게 하고 정치에 대해서 더욱 냉소적이 되시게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울의 동료 시민을 위해서, 서울의 미래를 위해서 그걸 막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은 이 서울에서 통쾌한, 흥미진진한, 놀랄만한 선거를 하겠습니다. 서울 시민들께서 통쾌하게 더불어민주당 대신 우리 국민의힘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만한, 그럴 만한 일꾼들을 우리 서울의 동료 시민들께 자랑스럽게 제시할 겁니다.
오늘 이 앞줄에 계신 분들이 바로 그런 분들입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오늘은 제가 마포에 온 김에 하나만 말씀드리죠. 서울 마포 지역구에 더불어민주당의 정청래 의원이 있습니다. 개딸 민주주의, 개딸 전체주의, 운동권의 특권 정치, 이재명 개인 사당화로 변질된 안타까운 지금의 민주당을 상징하는 얼굴이 바로 정청래 의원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자질 논란과 부적절한 언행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포을에서는 민주당이 유리한 곳이니 이번에도 어차피 정청, 정청래가 될 거다라고 자조 섞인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월 선거에서 우리 국민의 힘을, 힘의 후보로서 김경률이 나서겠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김경률 회계사는 진영과 무관하게 공정과 정의를 위해서 평생 싸워왔습니다. 부조리가 있는 곳, 약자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 곳에 늘 김경률이 있었습니다. 그 김경률이 이 마포에서 그 정청래와 붙겠다고 나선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의 당원 동지 여러분께 묻는 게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의 김경률과 더불어민주당의 정청래, 누가 진짜입니까? 누가 진짜로 동료 시민의, 동료 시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살아왔고 앞으로 그 동료 시민의 미래를 위해서 뛸 사람입니까?
제가 구성한 비대위원이기도 하신 김경률 의원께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사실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 스타일대로 어제 밤에 좀 여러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맨 먼저 드는 생각은 제가 이렇게 양지만 찾아다니면 너무 욕먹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 우리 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 저에게 낡은 시대와 이념을 청산하라는 과제를 주신다면 저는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상대에게 들이댄 잣대를 앞으로 엄정하게 우리에게도 들이대겠습니다. 어제 인천 계양에서 그리고 오늘 이곳 마포에서 우리 국민의힘에게는 험지라는 말이 사라졌습니다. 저와 우리가 도전하는 곳은 지금부터 격전지입니다. 약속드립니다. 술잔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가 이렇게 어제 제 부탁을 수락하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혹시 마음 변할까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는 이런 분들을, 앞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그런 분들이십니다. 이런 분들을 더 모셔서 서울의 곳곳에서 서울 시민들께 제시하고 서울 시민의 선택을 받을 것입니다. 자, 서울의 동료 시민 여러분, 서울의 동료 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서울의 당원 동지 여러분, 이러면 진짜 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진짜가 나타났다는 통쾌함으로 서울 전역에서 이렇게 승부해서 반드시 이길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 어, 우리 국민의힘의 행사에서 이렇게 뜨거워지면 대개 정숙해달라는 말씀을 많이 하는데요. 어, 우리는 앞으로 정숙해서는 안 되고요. 더 뜨거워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길 수 있는 정당입니다. 얼마 전 대통령께서 준공 후 삼십 년에 이른 노후 아파트의 경우에 안전진단을 면제해주고 재건축을 할 수 있도록 규제를 대폭 완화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총선용 포퓰리즘이라고 비난하기만 합니다. 서울의 동료 시민분, 서울 시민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는 것, 서울 시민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포퓰리즘입니까? 더불어민주당은 하던 대로 계속 그렇게 훼방 놓고 발목 잡으란 말씀드립니다. 지난 이 년간 더불어민주당은 계속 그래오지 않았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앞으로 남은 팔십 일 동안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도 바뀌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국민의힘은 바뀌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의, 국민들이 원하는 거라면 그 방향으로 계속 바꿔나가겠습니다. 서울 시민의, 서울 시민의 삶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 시민들께 평가받고 선택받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잊는 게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현재 비록 소수당이지만 대통령과 서울특별시장을 보유한 당입니다. 우리의 약속은 곧 실천이지만 민주당의 약속은 약속일 뿐입니다. 우리는 실천하겠습니다. 서울시당의 동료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은 서울의 동료 시민들에게 더 잘해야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서, 이 남은 팔십여일 동안 서울 시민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제시하고 바로바로 실천할 겁니다. 정책 하나하나 서울 시민과 소통하면서, 서울은 넓습니다. 각각의 지역구마다 생각과 원하는 것이 다를 겁니다. 저희 그거 다 맞춰드립시다. 저희는 그것을 위해서 집중할 자세와 자산이 있습니다. 서울시당의 서울의 동료 시민들을 위한 공약을 더 꼼꼼히 발굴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서울의 동료 여러분, 제가 국민의 힘에 온 뒤에 쉬지 않고 전국의 길을 동료 시민들과 함께 다녔습니다. 그렇게 돌고 돌아서 오늘 마지막으로 여기 사랑스러운 도시 서울에 왔습니다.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우리 서울의 힘이, 우리 서울의 국민의 힘이 밤이든 낮이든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맨 앞에서 서울의 동료 시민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동료 시민을 위해서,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서 길을 찾읍시다. 서울에, 서울에 얼마 지나지 않으면 서울에도 꽃이 피게 될 겁니다. 꽃 피는 봄이 오면 우리 모두 반드시 승리합시다. 우리 모두의 용기와 헌신으로 반드시 승리합시다. 그런 다음에 바로 이 자리에서 다시 사월 십일 이후에 이대로 모입시다. 고맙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비대, 비상대책.